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갓지은 말씀 한 끼 히즈스토리 QT 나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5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이제 자신의 영적인 아들 디모데를 향하여서 디모데가 목회자로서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 그 디모데가 아직은 좀 나이가 어린 연소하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근데 교회 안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자기보다 나이가 어리거나 그런 사람들만 만나는 것이 아니죠. 나이도 더 많고 또 인생적인 경험이나 또는 어떤 분야에서 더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만나서 그들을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이렇게 잘 세워야 하는데 어떻게 그들을 대해야 하는가? 바울은 권면하죠. 1절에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이 하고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이 하고 나이든 여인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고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하여 자매에게 하듯 하라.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 안에서 만나는 여러 이런 대상들이 있는데 핵심은 뭐냐면 정말 나의 친가족에게 대하는 것처럼 먼저는 인격적인 존중과 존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마음을 잃어버리고 내가 부려야 하는 어떤 사람처럼, 내가 조종해야 되는 사람처럼 생각하면 큰 문제가 생기고 상처를 받죠. 네. 그리고 또 뭘 잘 모르는구나, 나이가 많아서 뭘 잘 모르시는구나, 또 이런 마음으로 대해도 그것에서 존경하는 마음, 존중하는 마음이 나아가지 않기 때문에 또 큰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특별히 저 같은 남자 목회자들이 조심해야 될 것이, 이렇게 젊은 여자에게 온전히 깨끗함으로, 그래서 자매에게 대하듯 하라. 성적인 이슈들, 또 교회 안에서 성적인 문제들, 또 목회자의 그런 성적인 이슈들이 한 번씩 나올 때마다 이렇게 참 마음을 어렵게 만드는데, 그런 데 있어서 온전히 깨끗함으로, 그리고 자매에게 정말 내 가족, 내 혈육, 내 피를 나눈 부모님과 함께 그 피를 나눈 자매를 대하듯이 이렇게 깨끗하고 온전하게 대해라 라고 사도 바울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함정에, 이런 유혹에 정말 넘어지지 않도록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3절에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부를 존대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하고 길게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교회 안에 이 여성들이 많고 여성들이 믿음을 갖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이제 남편이 빨리 가고 여성들이 남아서 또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오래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영역으로 이제 과부에 대해서 자세히 말한 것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특별히 그 불쌍히 여기시는 그 대상들이 있습니다. 고아와 과부들. 이들은 그 남편의 그 돌봄, 그 남편이라는 아주 중요한 울타리 안에 이렇게 들지 못하는 이 과부들, 그리고 반항할 힘이 약한 아이들. 하나님 그들에 대한 그 애타는 마음이 항상 있으신데, 이런 과부를 존대해라. 세상 사람들이 봐도 사실 과부들은 불쌍한 사람들이죠. 그리고 이스라엘 문화 안에서 이 남편의 울타리 안에 없다는 것은, 남편의 울타리가 사라졌다는 것은 스스로 살아가기가 너무 어려운, 그 공동체 안에서 인정받고 그 정상적인 생활을 하기가 참 어려운 상태인데, 하나님은 이런 참 과부들을 존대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교회 차원에서 이 과부들이 먼저는 가족들이 있으면, 또 자녀들이 있으면 이 과부, 이 엄마를 잘 섬길 수 있도록 교회 차원에서 권면을 해주고, 그래서 자녀들도 이 십계명에 나온 것처럼 부모를 공경하라, 이 말씀을 잘 실천할 수 있게 도와주라 하는 거죠. 또 과부, 참 과부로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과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에 대해서 말하면서 나이도 말하고, 그리고 그가 과부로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선한 증거들이 나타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쭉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는 생각할 때 이 과부를 이렇게 대단하게 <laughs> 성경에서 기록할 만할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 교회 안에서 이 과부의 역할, 참 과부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했는지 바울은 긴 절에 걸쳐서 이 내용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이 내용이 이 성경의 말씀 안에 기록되게 하신 것은 그만큼 교회 안에서 이 참 과부의 역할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정말 소망을 두고 있고 나이가 있으시지만 사람들을 권면하고 세우고 또 집집마다 찾아다니면서 믿음이 약한 자들을 온전히 세워주는 역할을 감당하고, 이런 분들이 진짜 참 과부, 교회가 존중하고 교회가 사랑하고 그리고 교회가 힘을 다해 돌봐드려야 할 대상들이라는 거예요.
막 이미 가족들이 있고 또 친척, 믿음의 친척들이 있다면 그런 분들은 그런 사람들이 돌볼 수 있게 하고, 교회가 어떻게 해서든지 정말 아무것도 없는 이 참 과부들을 돌보고 사랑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먼저는 그 인격적으로 사람들을 대하는 것에 대한 묵상을 많이 하게 됐어요. 우리는 나보다 약하고 보잘것없어 보이면 본능적으로 나보다 센 것 같다, 나보다 별 볼일 없는 것 같다, 이런 기준이 딱 서잖아요. 인간이 참 그렇잖아요. 모든 사람을 다 존중하고 다 높이고 막 이렇게 하는 사람은 둘 중에 한 가지죠. 정말 겸손하거나 <laughs> 아니면 가식을 떨거나 둘 중에 한 가지인 것 같아요. 근데 저란 인간은 그냥 기본적으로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일 것인가에 대한 기준을 가지고 판단을 하죠. 아, 이럴 것 같은데? 뭐 그렇죠. 그래서 크게 된통 당하기도 하고 어떨 땐 맞기도 하고, 그러면서 자기의 선입견을 점점 굳혀나가죠. 나중 옷차림을 보니까, 말하는 걸 보니까, 뭐 눈빛을 보니까, 뭐 이렇게 어떤 자신감이 나오는 어떤 것들을 보니까, 아, 저 사람은 이런 사람일 것 같다. 자기의 선입견을 가지고 사람을 대해요. 왜냐면 빨리 판단해야 되니까. 네. 하지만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은, 어쨌든 네가 사람들을 대할 때는 이렇게 평가자의 입장으로 사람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을 대하는 것처럼, 너의 사랑하는 가족들을 대하는 것처럼 그렇게 해라 라고 먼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외로운 참 과부들에 대해서 교회가 사랑하고 또 그분들을 인정하고 그분들 곁에 있어야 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사람을 대하는 방법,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사람을 대하는 방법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고 있나. 주님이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해 주시는 것처럼 주님, 저도 함께하는 사람들을 인격적으로 대할 수 있는 하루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소금제작소의 공장장이었고요. 오늘도 이렇게 주님과 함께 기쁜 하루 <laughs> 보내시기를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